왕.
엄청 예뻐. 가자 얘들아.
가자.
출발. 우리 어디 가지?
캠핑.
오늘은 캠핑장 아니고 노지 갈 거야.
어디가 어디야?
노지는 캠핑장이 아닌 곳에서 캠핑하는 거.
캠핑을 하는 거.
마트 가서 간단한 간식 사서 캠핑 가자. 저녁에는 그래서 엄마가 치킨을 시켜서 가져가면 어떨까 생각했어. 왜냐면 설거지하는 곳이 없으니까 노지는. 먹고 간단하게 정리하고 오자고요.
그렇네.
뭐라고 나오나?
이 누나.
이 누나 예뻐? 예쁜 누나 좋아? 아, 못 살아. 이 누나 보러 갈까 그러면?
같은
언제 하니? 여기 뭐냐면 남이석 아저씨인데 전국 노래자랑한대. 근데 이거 구경 가고 싶다. 엄청 신나겠다. 그치? 따따따따따따따 따라라따라. 봐봐. 우리 오랜만에 노지 캠핑장 가니까 가서 이거 한바탕 해볼까?
응.
우리 한 번도 해본 적 없지?
응.
그래. 아, 라온이 초록색 차. 아리 파랑색. 이건 엄마가 쏘겠어.
잠깐만, 이것도 있다. 예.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게 초록색 어때? 간식 과자 하나, 음료수 하나.
초콜릿 하나, 젤리 하나, 초콜릿 하나, 젤리 하나, 과자 하나, 주스 하나, 물 하나, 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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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주스 하나,
하나.
뭘 많이 산다?
주스도 하나, 주스 또 하나, 주스 또 하나.
계속 산다? 계속 하나? 가자. 사러 가자.
내가 해줄까?
뭐 음료수 하나씩. 엄마 거 하나, 아빠 거 하나.
공개할게.
두 개. 엄마랑 아빠랑 커피 마실래?
그래?
됐어.
짜잔.
두 개. 가. 6장. 안녕하세요. 오빠 카드야?
카드입니다.
포장.
나도 쿠키 뉴스.
쿠키 음료수?
저거, 응.
이거?
네.
응.
이건 여기에, 이건 여기에.
뚱뚱한 빨대. 엄마 날씬한 빨대.
청소도 가봐.
난 오레오 시켰는데 왜 오레오가 없지?
오레오야, 이거 부서져 있는 과자가. 아, 가서 찾아.
돈은?
오빠가. 오빠 통닭이니까 오빠가 사는 거야. 언니 통닭이었으면 내가 샀어. 띵동.
갑시다, 갑시다.
안녕히 계세요. 도착을 한 것 같아. 이 다리 밑으로 내려가면 되는데 화장실 옆으로. 여기다. 텐트 있다, 있다. 우리 자리 있기를 바랍니다. 초점아 맞아라. 자리가 있어, 있어. 오빠. 오.
근데 어차피 안 보여.
됐지, 엄마. 가 나타난 사람들은 기분 좋다.
시간을 보내주는 거
와. 그래도 이게 엄마
별로야? 내려가는 거니까. 라온아, 라온아, 너무 좋아? 어? 라온이한테 이 정도는 뭐. 이만큼 있어야 하지. 라온이가 이만큼 높이만.
와우. 야, 여기서 해, 여기서 나와.
네? 안 보여. 뭐야?
자,
망초포.
냉장 아무도 없는데도 카메라 안에 세팅하는 거.
빵을
돼지구이 네 글자로야 해. 와. 와.
뭐 그렇게 신나?
아니,
일단 얘들아 손 한 번씩.
아, 그런 거 없어.
우와.
우와, 신기하다.
신기하지?
응.
이게 전기를 쓸 수 있어요.
이게 뭐야?
이제 전기를 쓸 수 있대요, 우리.
파워뱅크라고 해서 전기를 여기다가 저장시켜 놓고 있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충전도 할 수 있고 저녁에 잘 때 전기장판도 돌릴 수 있고.
그래, 우리 전기장판. 우리 오늘의 메뉴는 보이나? 오빠 통닭. 네, 맛있더라고.
이거 먹어도 돼?
집어볼게.
응.
일반.
1번. 소스.
우리 이렇게 찍으면 안 보여. 아, 하나도 안 보여.
어, 진짜. 안 돼. <laughs>
우리는 지금 물티슈를 사러 가고 있어요.
어디 있다. 어디야?
우리 이쪽에도 캠핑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은데 이렇게 보면 건너편에도 캠핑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 저기 반대쪽에도 이렇게 보이는 불빛이 전부 다 캠핑하시는 분들.
캠핑.
우리도 장작 가져올걸.
어.
엄마 진짜 입구 나오기 직전까지 장작 생각했는데.
어디 있어?
현관. <gasps> 이거 봐봐, 나무 봐봐. 우와,
어?
아빠가 어젯밤에 그거
이거 나무 진짜 멋지다. 왜
엉덩이도 뒤에 넣어줘.
이렇게 예뻐 이거?
아니,
진짜 우와, 왜 이렇게 예쁘지?
어쩔 수 없다.
우리 그럼 가는 길 여기 화장실 컨디션 한번 보여드리고 갈까? 무려 자동문이야.
자동문? 와우.
딱 들어가면 화장실이 이렇게 있는데 봐봐라, 생각보다 깨끗해요.
나쁘진 않은데? 깨끗해. 생각보다 깨끗해.
자세히는 좀 그렇고 생각보다 깨끗해요.
화장실.
그치? 생각보다 깨끗하지? 이렇게 자동문을 열고 나오는 문이 열리네요. 황룡강
건너가야 돼?
다리 바로 아래쪽으로
보이는 캠핑장.
양쪽으로 그리고 강 건너로.
우리 돈도 저기 있어. 보인다.
<laughs> 와, 그래도 이렇게 편의점 있으니까 좋다.
나, 바로.
걸어올 수 있는 거리에.
아, 저희 매장에 종량제 봉투는 안 팔아요. 네.
아, 없어요. 가루시퍼 이름 뭐지? 이 가루시퍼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
깜냥갱이야.
이름 뭐야?
알아, 뭔지.
회전목마 아니고
움직이는 하울의 성.
하울의 성의 걔 아니야?
하울의 움직이는 성.
<laughs> 어쨌든 간에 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캠핑을 하라고 이거.
엄마 한 번만 봐줘.
네.
설명서. 신문지를 깔고 준비를 해서 돌을 깨.
아린나, 여기 안에 벌써부터 뼈가 보이기 시작했어.
이거 잔디 같은데요?
<laughs> 아, 여기에 뼈가 보이기 시작했다고.
나나나나나.
안 눌러 봐봐.
애들이 너무 이거 하고 싶어가지고 구경만 하게 해달래.
잘.
자, 넣읍시다.
뼈가 벌써 보이네.
라온아, 아침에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너무 심심해서.
네.
바다가 여기 강. 근데 여기에 있던 사람들은 어떻게 자는 거야 대체? 차 안에서 자는 거야?
그런가? 해가 뜨고 있어.
공이? 모르겠어.
들어가겠다. 딱 들어가겠다.
내가 인터넷으로 보니까 되게 비쌌잖아. 근데 다이소 구경하다가 3,000원인 거야. 제발 맞길 바라며 한번 사봤는데 어쩔지 모르겠어. 안 들어갈까?
들어가겠다.
<laughs> 오빠 힘으로 넣는 거 아니야?
힘이 좀 들어. 어? 딱이네.
어, 딱이네. 얘 들어, 이자. 이건 성공했어. 그럼 이제 딱 끼웠을 때
얘가?
꼭 뽑혀? 어.
너무 거기에서 하지 마.
짜자잔.
한번 써보지 뭐 써보고 불편하면 마는 거고 괜찮으면 쓰는 거고 어쨌든 일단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나오니까 조립해보자.
이 어디에 찾았어?
아리카니까 아리카니 또 봐. 스케일이 다른 보조 배터리.
응.
아, 그게 보조 배터리야? <laughs> 오빠 나 너무 웃겨.
자, 스케일이 다른 보조 배터리.
<laughs> 보조, 안 보이겠지만 보조 배터리가 대충 나보다 무거울 것 같은데?
공부가서
여름 같다.
응.
주세요.
파우치로 했을 거야.
나 아니야.
진짜 방금 줬어.
맞아. 아빠 손가락.
아빠는?
내가 손가락 줬어.
네가 숟가락을 뺄까 봐.
음식 좀 만들어줘. 나 엄마 나 말랑말랑해. 아니.
화석블럭, 망치, 브러쉬, 정, 돋보기가 필요합니다. 찢자 라오나.
응.
안에 비닐이 들어있거든요. 이걸 깔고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이거 깔아야 돼.
맞아?
응.
돋보기. 우와, 진짜 잘 보여.
아리 누나잖아.
망치, 정, 브러쉬, 중간, 벽돌블럭. 이렇게
나 위에가.
먼저 이렇게 해줘야 돼. 아, 진짜 잘하는데. 집 만들기 같다.
아, 안 보이네, 화면으로. 이게 이렇게 뼈가 보이기가 시작해. 보이나요?
아니.
라온이는 이쪽 위에 뼈 보여.
어, 뼈!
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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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이도.
라온이도 나랑 같은 거인가?
큐 같은데.
아빠!
나오나 그거 보여줘봐. 아, 척추뼈.
난 여기 있어, 뼈대.
아리도 많이 했지?
난 이제 여기 나오고 있어.
오, 오.
오, 하나 더 발굴. 엄마 봐봐, 나도 이거 있다.
우와, 갈비뼈 남았군요. 얼굴뼈 반쪽이 더 나왔어요.
와.
아, 오빠 커피 있어. 줄까?
같이 하더라고.
선생님 점심이라도?
어, 그래갖고 사고, 매운탕 먹으러 가면 되겠는데? 그, 이틀간 고기 있으면 거기다 거기 또 내기도
그냥 한번 하자, 그렇게.
잘 안 파지면 또 이거 발굴을 못 하잖아.
또 할 거잖아.
어.
다 하고 한 번에 또.
어.
아들한테 칭찬도 받고.
여자가
이게 끼우는 게 있고.
나오니까 더 만들어야 돼.
오빠도 만들어.
저는 트리케라톱스를 만들었어요.
거기, 하니까 조립해보자. 맞지, 이제?
뭘로 줄까?
대박이야.
아, 줘봐.
보고, 엄청 뱀이야.
엄마!
<laughs> 끝.
와!
뱀이야? 뱀이야?
어, 아니.
이게 다야?
브라키오사우루스 완성!
이게 아니야.
브라키오사우루스요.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안 어려웠어요?
네. 야.
멋있다. 아까 가겠다고 한 사람이 그래서 잘 모르겠다. 그런 것도 그런 걸로 그러면
너무 좋지.
라온이가
우와, 벚꽃비 내린다.
봅니다.
진짜 예쁘다.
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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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잡아.
잡아, 잡아, 잡아.
근데 너무 예쁘다. 라온아, 진짜 빠르다.
왠지 알아?
아, 와우.
두 칸씩 올라갔어.
우와, 벌써 멋있는데?
아, 저기! 가위가위보 해가지고 이긴 사람이 올라가게 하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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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가위바위보.
우와!
아니, 이거
올라가보자. 가자, 일어나.
가자!
우리는 출렁길. 수변길. 그래도 옐로우 출렁다리 우리 가려는 곳이 제일 가까워.
안녕하세요.
또 관내에 있는 식당, 카페, 편의점에서 현금 사용 가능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너 이렇게 말했어?
안 보이는데? 이렇게만 있어.
안 보이는데?
귀여워.
물고기 많아. 엄마, 여기 물고기 많아.
여기도 노래 부르시는 분이 계시네. 곳곳이 라이브네. 우와, 출렁다리다.
아니야, 난 같이 가려고 했는데. 별로 안 하네.
또 뭐라는 거지? 둘 다 이거 먹을 거야?
웬일이야. 핫도그가 어떻게 이렇게 딱 있어?
예!
진짜 대박이다. 이거 뒤돌아서 주세요. 흘리지 않게 조심해서 먹어.